이 다큐멘터리는 조선 초기 경상도 지역과 한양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한명회의 실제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 조선의 기틀을 다진 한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자 합니다. 천사백십오 년 한양 한성부 늦가을에 차가운 바람이 불던 날 한 미숙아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는 다름 아닌 후일 조선의 역사를 뒤흔들 한명회였지요. 불과 며칠 만에 부모를 잃은 그는 종조부 한상덕과 늙은 여종의 손에서 자라게 됩니다. 이 아이 제 부모도 없이 어찌 살아갈꼬. 여종의 한탄에도 불구하고 어린 명회의 눈빛에는 범상치 않은 총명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가문은 몰락했으나 종조부 한상덕은 마지막 힘을 다해 어린 명회를 가르쳤지요. 명회야, 이 세상은 글을 아는 자가 다스리느니라. 네가 비록 고아이나 학문에 정진하면 언젠가는 큰 인물이 될 것이니라. 한상덕의 말에 어린 명회는 밤낮으로 책을 읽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가혹했지요. 세 번의 과거 시험에 연이어 낙방하며 명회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생겼습니다. 전하께서 현명하신 분이라 하오나 과연 신분이 낮은 자의 재능도 알아보실까? 명회의 한탄 속에는 세상에 대한 분노와 야망이 함께 자라고 있었습니다. 천사백삼십팔 년 스물셋이 된 명회는 유명한 학자 류태재의 문하에서 수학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수양대군의 측근인 권람을 만나게 되지요. 그대의 식견이 범상치 않소이다. 천하를 논하는 그 기가에 보통 선비와는 다르구려. 권람의 말에 명회의 가슴에는 새로운 희망이 피어났습니다. 그날 밤 명회는 자신의 허름한 방에서 처음으로 권력에 대한 꿈을 꾸었지요. 언젠가 나도 이 나라의 중심에 서리라. 이후 명회는 권람의 추천으로 수양대군의 비밀 모임에 초대받게 됩니다. 세종의 황금기가 저물어가는 그때 젊은 수양대군의 눈빛에는 왕좌를 향한 야망이 서려 있었지요. 그대가 바로 권람이 청어한 한명회인가? 들어보니 지략이 뛰어나다 하던데. 하옵소서, 감히 저와 같은 미천한 자가 어찌 지략을 논할 수 있겠나이까. 다만 전하의 큰 뜻을 받들고자 하는 마음뿐이옵니다. 수양대군과 한명회의 첫 만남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누구도 이 만남이 조선의 역사를 바꿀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지요. 천사백오십이 년 세종의 아들 문종이 즉위한 지 이 년 만에 승하하고 어린 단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실권은 김종서, 황보인, 안평대군이 쥐고 있었지요. 한명회는 이때 음보로 경덕궁직에 출사하여 본격적으로 정치 무대에 발을 들였습니다. 한 선비 이리 오게, 과인에게 들리는 조정의 소문을 알려주게. 수양대군의 부름에 한명회는 매일 밤 비밀리에 정보를 전했습니다. 그의 예리한 관찰력은 조정의 모든 움직임을 놓치지 않았지요.
대감 김종서와 황보인이 수양대군마마를 견제하고자 모의하고 있사옵니다. 그들은 대군마마를 먼 지방으로 내보내려 하옵니다. 한명회의 보고에 수양대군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날 밤 수양대군의 밀실에서는 중대한 모의가 시작되었지요. 명회야, 과인에게 충성을 다할 수 있겠는가? 하옵소서. 목숨을 바쳐 대군마마를 모시겠나이다. 그렇다면 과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해보거라. 한명회는 잠시 침묵하다 결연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살생부가 필요하옵니다. 그날 밤 한명회는 촛불 아래서 조정의 핵심 인물들을 하나하나 분석한 명단을 작성했습니다. 김종서, 황보인, 정분, 김질, 그들의 이름 옆에는 제거, 포섭, 감시라는 세 가지 표시가 붙었지요. 이것이 바로 훗날 계유정난의 밑그림이 될 줄은 누구도 알지 못했습니다. 대군마마, 다음 달에 명나라 사신이 온다는 소식이 있사옵니다. 이를 핑계로 김종서의 경계를 늦추게 할 수 있사옵니다. 한명회의 지략에 수양대군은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들은 신숙주, 홍윤성 등 뜻을 같이 할 이들을 하나둘 규합해 나갔지요. 수양대군의 측근들 사이에서 한명회는 장량이라 불리며 핵심 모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명회야, 그대가 아니었다면 과인의 뜻을 이루기 어려웠을 것이오. 소인은 다만 대군마마의 큰 뜻을 받드는 것일 뿐이옵니다. 그러나 밤마다 한명회의 가슴에는 불안이 피어났습니다. 어린 왕을 몰아내는 일이 과연 옳은 것인가? 하지만 그의 내면에서는 더 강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지요. 권력은 강한 자의 것이다. 정통성보다 실력이 중요하니. 천사백오십삼 년 음력 시월 초열흘 계유정난의 서막이 오르려 하고 있었습니다. 천사백오십삼 년 음력 시월 초열흘 새벽 안개가 궁궐을 뒤덮은 그날 한명회는 수양대군과 함께 궁궐로 향했습니다. 이날의 행동이 그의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이란 것을 그도 알고 있었지요. 오늘 우리가 실패하면 모두 역적으로 죽을 것이요. 두려움이 없는가, 명회? 대군마마, 소인은 이미 목숨을 내놓았사옵니다. 궁궐에 도착한 수양대군 일행은 김종서가 있는 정전으로 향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모두의 손에는 칼이 숨겨져 있었지요. 김종서, 과인에게 있는 명나라 황제의 밀서에 대해 의논할 것이 있소. 수양대군의 말에 김종서가 의아한 표정으로 다가오는 순간 한명회는 눈짓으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숨어있던 수양대군의 무사들이 일제히 칼을 빼들었지요. 이게 무슨 변고인가? 김종서의 외침도 잠시, 그는 칼날에 쓰러졌습니다.
같은 시각 다른 무리들은 황보인과 정분을 제거했지요. 한명회는 미리 준비한 명단을 꺼내 하나씩 지워나갔습니다. 안평대군은 즉시 체포하여 영월로 유배 보내라. 그리고 단종을 알현할 준비를 하라. 한명회의 지시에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어린 단종 앞에 선 수양대군은 슬픈 표정을 지었지요. 전하, 김종서 일당이 반역을 꾸미고 있었사옵니다. 신이 이를 제거하여 전하의 안위를 보전코자 하였나이다. 혼란에 빠진 단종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날로 수양대군은 섭정의 자리에 올랐고 한명회는 정난공신 일 등에 책록되었지요. 명회야, 과인의 뜻을 이룬 것은 모두 그대의 공이요. 아니옵니다. 대군마마. 이는 모두 하늘의 뜻이옵니다. 그러나 한명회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불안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성삼문, 박팽년과 같은 단종의 충신들이 여전히 조정에 남아 있었지요. 그들의 눈빛에는 분노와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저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옵니다. 대비하셔야 하옵니다. 한명회의 경고에 수양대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천사백오십오 년 단종은 결국 왕위에서 물러나고 수양대군이 세조로 즉위했지요. 한명회는 동덕좌익공신으로 승진하며 권력의 핵심으로 올라섰습니다. 이제 우리의 시대가 왔소이다, 대감. 신숙주의 말에 한명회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의 눈에는 여전히 불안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권력을 얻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그것을 지키는 일임을 그는 알고 있었지요. 천사백오십육 년 여름 한명회는 밀정으로부터 놀라운 보고를 받았습니다. 성삼문을 중심으로 한 단종의 충신들이 비밀리에 단종 복위를 모의하고 있다는 것이었지요. 이들은 단종을 다시 왕위에 올리고자 하옵니다. 이미 수백 명의 지지자를 모았다 하옵니다. 한명회의 보고에 세조의 안색이 창백해졌습니다. 누구냐? 자세히 말해보거라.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이들이 중심이 되어 모의하고 있사옵니다. 세조는 즉시 그들을 체포하라 명했고 한명회는 직접 체포 작전을 지휘했습니다. 성삼문과 그의 동료들은 저항 한 번 없이 체포되었지요. 그대들은 왜 과인을 배신했느냐? 세조의 물음에 성삼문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전하가 아니라 저희가 배신한 것은 아니옵니다. 임금은 오직 한 분뿐이라 여겼기에. 그의 대답에 한명회의 가슴에는 묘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존경, 분노, 그리고 두려움이 뒤섞인 감정이었지요. 그는 문득 자신이 지금 서 있는 자리가 과연 옳은 것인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명회야, 그대는 어찌 생각하오? 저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겠소? 세조의 물음에 한명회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돌아갈 길은 없었지요. 역모는 반드시 엄히 다스려야 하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이들도 같은 생각을 품게 될 것이옵니다.
한명회의 조언에 따라 성삼문과 그의 동료들은 처형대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당당했지요. 후세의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기억할 것인가? 성삼문의 마지막 말이 한명회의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한명회는 악몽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사육신의 영혼들이 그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외쳤지요. 역적 한명회, 네가 과연 역사 앞에 떳떳할 수 있겠느냐? 한명회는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의 가슴에는 처음으로 깊은 죄책감이 피어났지요. 그러나 이미 그는 세조의 가장 신임받는 신하가 되어 있었습니다. 천사백오십육 년 시월 세조는 유배지에 있던 단종에게 사약을 내렸고 한명회는 이 결정을 막지 않았습니다. 이제 세조의 왕권은 확고해졌소이다. 신숙주의 말에 한명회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씻을 수 없는 상처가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야망을 위해 무엇을 희생했는지 비로소 깨닫기 시작했지요. 저들의 충성이 과연 어리석은 것이었을까? 나의 선택이 과연 옳았던 것일까? 그러나 역사의 수레바퀴는 이미 돌아가고 있었고 한명회는 병조판서로 임명되어 북방 경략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천사백오십팔 년 한명회는 평안도와 함경도의 체찰사로 임명되어 북방으로 향했습니다. 여진족의 침입이 잦아지면서 조선의 북방 방어는 시급한 과제였지요. 대감 여진족이 국경을 넘어 마을을 습격하였사옵니다. 이미 백여 명의 백성들이 피해를 입었다 하옵니다. 부하의 보고에 한명회의 눈빛이 차가워졌습니다. 즉시 기병대를 소집하라. 내가 직접 출전하겠다. 한명회는 말 위에서 활을 쏘는 무예에 뛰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몸을 단련해온 그는 실전에서도 놀라운 용맹을 보였지요. 명회, 그대가 직접 출전한다는 것이 걱정이요. 체찰사가 위험에 처하면 어쩌겠소? 참모의 만류에도 한명회는 결연했습니다. 백성들이 고통받는데 어찌 관리가 안전만 찾겠소? 내가 앞장서지 않으면 누가 따르겠소? 한명회는 직접 군대를 이끌고 여진족을 토벌했습니다. 그의 지휘 아래 조선군은 연이어 승리를 거두었고 국경지대에는 인산진과 영원군이 설치되었지요. 한 대감이 오신 후로 여진족이 감히 국경을 넘지 못하게 되었소이다. 지역관리의 칭찬에 한명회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이는 모두 우리 군사들의 공이요. 다만 내가 한 일이 있다면 그들의 용기를 북돋워 준 것뿐이요. 그러나 한명회의 북방 경략 성공은 조정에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세조는 그를 불러 특별히 칭찬했지요. 명회야, 그대가 아니었다면 북방의 안정을 이루지 못했을 것이요. 과인이 좌의정으로 그대를 임명하고자 하오. 천사백육십삼 년 한명회는 좌의정에 임명되어 권력의 정점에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승승장구에 시기하는 이들도 많았지요. 특히 신숙주와의 경쟁은 날로 치열해졌습니다. 한 대감은 무공이 뛰어나시니 문신들 사이에서는 불편해하는 이들도 있다 하옵니다. 측근의 말에 한명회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세상에 적 없는 권력은 없는 법이오. 다만 내가 할 일을 할 뿐이오. 그러나 한명회의 가슴 한편에는 여전히 사육신의 영혼이 무겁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북방의 승리로 그는 백성들의 영웅이 되었지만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갈등이 계속되고 있었지요. 천사백육십 년대 후반 한명회는 세조의 중앙집권화 정책에 발맞춰 지방행정체계를 혁신하는 데 힘썼습니다. 그가 설계한 오가작통법은 마을 단위로 다섯 가구씩 묶어 상호 감시하고 협력하게 하는 제도였지요. 이 제도를 시행하면 백성들의 동태를 파악하기 쉬워지고 세금 징수와 군역 동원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이옵니다. 한명회의 보고에 세조는 크게 만족했습니다. 과인의 생각과도 일치하는 방안이요. 즉시 시행하도록 하시오. 오가작통법과 함께 한명회는 면리제를 정비하여 지방 행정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이 시기 그의 행정 능력은 조정 내에서도 널리 인정받았지요. 한편 한명회는 자신의 가문의 영달에도 힘썼습니다. 그의 딸 한씨는 세조의 아들인 예종의 비가 되었고 또 다른 딸은 후일 성종의 비인 공혜왕후가 되었지요. 한 대감은 이제 왕실의 외척이 되셨으니 그 권세가 더욱 높아지실 것이옵니다. 측근의 축하에 한명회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권세는 오래가지 않는 법이요. 중요한 것은 나라와 백성을 위해 무엇을 남기느냐 하는 것이요. 그러나 조정 내에서는 한명회의 권세에 대한 불만이 커져갔습니다. 특히 사림파의 비판은 날카로웠지요. 한명회는 군주의 외척으로서 지나친 권력을 누리고 있으니 이는 국가의 화근이 될 것이옵니다. 그들의 비판에는 한명회가 재산을 지나치게 축적하고 있다는 지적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명회는 한강 남쪽에 압구정이라는 호화로운 별장을 지었고 이는 훗날 지명으로 남게 되었지요. 천사백육십육 년 한명회는 영의정에 올라 권력의 정점에 섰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 한편에서는 여전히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권력이 높아질수록 떨어질 때의 충격도 크다 하더구나. 측근에게 한 그의 말은 마치 자신의 미래를 예견하는 듯 했습니다. 세조의 건강이 나빠지면서 조정 내에서는 후계 문제를 두고 암투가 시작되었고 한명회와 신숙주의 경쟁도 더욱 치열해졌지요. 나의 딸이 예종비가 되었으니 세조 이후의 권력도 확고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이요.
그러나 역사는 항상 예상을 뒤엎는 법이었습니다. 세조 이후 조선에 불어닥칠 변화의 바람을 그때의 한명회는 예측하지 못했지요. 천사백육십칠 년 세조가 승하하고 예종이 즉위했지만 한명회에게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함경도 병마절도사 이시애가 반란을 일으킨 것이었지요. 한명회가 북방 경략 시 이시애를 가혹하게 대했기에 이런 반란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조정의 일부 신하들이 한명회를 모함했고 그는 잠시 투옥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예종의 신임 덕분에 곧 석방되었지요. 대감, 이번 일로 사림파의 공격이 더욱 거세질 것이옵니다. 측근의 경고에 한명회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권력이란 참으로 무상한 것이구나. 어제의 영웅이 오늘의 역적이 되고. 더 큰 위기는 천사백육십팔 년 남이옥사에서 찾아왔습니다. 병조판서 남이가 반역을 꾸민다는 혐의로 체포되었는데 한명회가 이 사건에 깊이 관여했다는 소문이 퍼진 것이지요. 한명회는 남이를 시기하여 그를 모함한 것이라 합니다. 사림파의 비판에 한명회의 입지는 더욱 좁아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예종마저 재위 일 년 만에 급서하자 어린 성종이 즉위하게 되었지요. 이제 우리의 후견인은 누구인가? 한명회인가? 정희왕후인가? 조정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명회는 자신의 딸이 성종의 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정희왕후의 수렴청정 아래 점차 권력에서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천사백칠십구 년 성종의 첫 번째 왕비였던 공혜왕후 한씨가 질투와 시기로 인해 폐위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한명회에게 치명적인 타격이었지요. 딸이 폐비가 되었는데 어찌 나의 입지가 안전할 수 있겠는가? 한명회의 예상대로 그의 권력은 점차 약해졌습니다. 더구나 김종직을 중심으로 한 사림파의 공격은 날로 거세졌지요. 한명회는 세조의 왕위 찬탈을 도왔고 사육신을 죽였으며 지나친 재물을 축적하였으니 이는 간신의 표본이라 할 것이옵니다. 이러한 비판에 한명회는 더 이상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권세는 날이 갈수록 약해졌지요. 더구나 그에 대한 개인적인 비난도 늘어갔습니다. 한명회가 자신의 조카 며느리를 빼앗아 첩으로 삼았다는 소문이 있사옵니다. 이런 소문들이 퍼지면서 한명회의 도덕성에 대한 의심이 커졌습니다. 실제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이러한 소문은 그의 정치적 입지를 더욱 약화시켰지요. 대감, 이제는 조정에서 대감을 지지하는 이들이 거의 없사옵니다. 한명회는 자신의 정치적 고립을 절감했습니다. 세조시대의 영광은 이제 먼 기억이 되어가고 있었지요. 그의 마음속에는 깊은 회한이 자리 잡았습니다. 내가 과연 무엇을 위해 이 길을 걸어왔던가. 천사백팔십오 년 결정적인 타격이 찾아왔습니다. 명나라 사신을 사사로이 접대했다는 혐의로 한명회는 관직이 삭탈되었지요. 이제 그는 더 이상 조정의 실력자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끝이 나는구나.
권력의 끝은 언제나 쓸쓸한 것이로다. 관직에서 물러난 한명회는 한강변의 압구정에 응어하며 지난 세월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꿈꾸었던 권력의 정점에서 이제는 모든 것을 잃은 노인으로 전락한 것이지요. 명회 대감, 어찌 이리 마음이 무거워 보이시옵니까? 오랜 시간 그를 모셔온 노비의 물음에 한명회는 쓸쓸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 삶은 마치 한강의 물결과도 같았구나. 높이 솟았다가 결국은 바다로 흘러가 버리는. 그의 눈에는 지나온 세월의 무게가 깊이 서려 있었습니다. 정치적 야망으로 가득 찼던 젊은 시절, 수양대군과의 만남, 계유정난의 승리, 사육신의 처형, 북방 경략의 성공, 그 모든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지요. 내가 과연 이 나라에 무엇을 남겼을까? 한명회의 마음속에는 깊은 성찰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일생을 바쳐 이룬 권력은 물거품처럼 사라졌지만 오가작통법과 면리제와 같은 그의 행정개혁은 여전히 조선의 근간을 이루고 있었지요. 그의 삶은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는 복잡한 그림과도 같았습니다. 천사백팔십칠 년 가을, 노쇠한 한명회는 병석에 누워 자신의 삶을 마지막으로 돌아보고 있었습니다. 칠십이 년의 세월 동안 그는 조선의 역사를 뒤흔든 인물이 되었지요. 그의 침소에는 몇몇 오랜 측근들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찌 이리 적막한가? 과거에는 얼마나 많은 이들이 나를 찾아왔더냐. 한명회의 중얼거림에 오랜 시간 그를 모셔온 노비가 대답했습니다. 대감께서는 그래도 많은 것을 이루셨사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대감의 공덕을 기억하고 있사옵니다. 한명회는 쓸쓸히 웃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제 후회와 자부심이 함께 깃들어 있었지요. 내 삶에 후회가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거짓일 것이다. 수양대군을 도와 단종을 몰아내고 사육신을 처형한 일, 그것이 과연 옳은 선택이었을까? 그러나 동시에 그의 가슴에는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북방 경략을 통해 국경을 안정시키고 오가작통법과 면리제를 통해 지방 행정을 체계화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그의 공적이었지요. 내 인생은 마치 촛불과도 같았구나. 밝게 빛났지만 결국 모든 것을 태워 재가 되고 말았다. 한명회는 마지막 힘을 다해 주변 사람들에게 유언을 남겼습니다. 사람의 상정이란 것이 처음에는 부지런하다가 나중에는 게을러지기 마련이니 나중을 처음처럼 삼가라. 이 말을 남기고 한명회는 천사백팔십칠 년 팔월 고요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묘는 처음에 한양 근교에 있다가 후에 천안으로 이장되었고 그가 지은 압구정은 서울의 지명으로 남게 되었지요. 그러나 한명회의 사후에도 그의 삶을 둘러싼 논쟁은 계속되었습니다. 천오백사 년 연산군 시기의 갑자사화에서 그의 시신은 부관 참시되는 수모를 겪었지요. 하지만 천오백육 년 중종반정으로 다시 그의 명예는 회복되었습니다. 한명회는 조선 역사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인물로 남았습니다. 그의 지략과 야심은 조선의 기틀을 다지는 데 기여했지만 동시에 그의 도덕적 타협은 많은 비판을 받았지요. 오백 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는 한명회의 삶을 통해 권력의 양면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권력은 국가를 발전시키는 도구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개인을 타락시키는 독이 될 수도 있지요. 그의 삶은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남겼습니다. 첫째, 권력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명회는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잃고 쓸쓸히 생을 마감했지요. 둘째, 도덕적 선택의 중요성입니다. 단기적인 성공을 위해 도덕적 타협을 한다면 그것은 결국 자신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셋째, 진정한 역사적 유산은 개인의 권력이나 명예가 아니라 국가와 사회에 남긴 제도적 기틀에 있다는 것입니다. 한명회, 그는 조선의 킹메이커로서 국가의 기틀을 다지는 데 기여했지만 동시에 왕위 찬탈이라는 역사적 오점을 남긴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권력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권력의 그림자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 것인가? 한명회의 삶이 던지는 질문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권력과 명예, 그리고 도덕적 선택 사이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떤 길을 걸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한명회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메시지로 다가왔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의 역사 속에서 더 알고 싶은 인물이나 사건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함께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우리 역사에 깊이 있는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